네, 모두의 협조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조금이라도 이상 증상이 있는 분들 가까운 보건소나 1339로 꼭 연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SNB.
여기서 모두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SNB 신남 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SNB 신남 방송은 2021년 방송 지표를 수신료의 가치를 더욱 높이며 국민의 방송으로 거듭나겠습니다로 정하고 국가기관 방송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겠습니다. SNB는 한국인의 지식 채널로서 공정한 보도와 균형 잡힌 여론 형성을 통해 사회통합과 국가 발전에 기여하는 공영방송의 사회적 책무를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수신료로 운영되는 공영방송 SNB는 시청자 여러분의 신뢰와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SNB 신남 방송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